결국 세이지들은 스스로를 희생하며 힘을 응축해 라펜타를 만들었고
야, 세이지가 뭐고 라펜타가 뭔지 모르겠어.
그 힘으로 거대한 어둠을 봉인하는 데 성공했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소리는 커가지고 너무 화나. 으아!
에레브 여제는 함께 싸웠던 용사들을 라펜타의 수호자로 임명하고
<laughs>
라펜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세계의 라펜타를 전해주며 안전하게 지켜줄 것을
조작법은 뭐지?
마인크래프트 큐브 같은 건가?
당부해. 이 세상은 그렇게 균형이 유지되고 있었어.
오, 튜토리얼 다 알려줘.
뭔지 모르겠다.
하지만 느껴진다네.
변태가 느껴진대.
희미하지만 강력한 어둠의 힘.
대단해.
다시 영웅이 필요한 시대가 올 게야.
쪽 사다리까지 이동이라는데 점프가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오, 대단해.
오! 야, X 누르니까 공격한다. Right. X 누르니까 점프. 아하.
오, 마을 왔어.
마인크래프트 하는 기분이야. 너 벌써 마을이야?
이상한
사다리가 이렇게 얘기한 들꽃을 찾아봅시다.
들꽃 채취하래.
바로 찾았네요.
그렇지.
꽃을 찾았으니 꿀을 모아볼까요?
채집하는 거 개귀여워.
개빨로. 야, 풀 뜯어먹는 줄 알았어.
<laughs>
아, 그래. Z키로 먹고.
좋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채집하면 됩니다.
아니, 말하지마. 지금 눈앞에 풀이. 아, 미친.
남은 꿀을 마구 모아볼까요?
아, 해설자.
화면 오른쪽에서 남은 꿀 개수를 확인할
아니, 그만 떠들어. 빨리. 지금 눈앞에 아이템이 사라지기 직전인데. 그렇지. 아하. 개쩔어.
좋았어.
흑염룡?
축하합니다. 레벨이 올랐군요.
대단해.
흑염룡?
경험치가 모이면 레벨이
네.
얼굴 보자.
올라갑니다. 경험치는 몬스터를 사냥하거나
설마 역해야?
역해줘.
사람들을 도와주면 얻을 수 있습니다.
너 여자 좋아해? 게이 아니었어?
레벨이 오르면 능력치가 높아지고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설마요.
아, 뭐야 이게.
퀵슬롯에 새로 배운 스킬이 있네요.
야, 왜 흑인이 아니야?
단축키를 눌러 새로운 스킬을 사용해볼까요?
야, 남자라면 흑인이지.
전 역해니 게임.
그러면 흑 누나지.
아! 내가 서툴렀어.
좋아요.
할아버지 앞에서 만나자. 아, 산티아고. 설마 진실이 너야?
흑누나로 바꿨어요.
아, 닉네임 센스 없다. 여기 저블이란 사람이 있다. 다 모였지? 나 퍼즐은 게임을 좋아해.
안녕하세요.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어떻게. 어떻게. 오!
오,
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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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4명 남았어. 아, 아닌가?
벌써.
5명인가? 살았어. 6명 남았어. <laughs> 이번엔 다른 모양 잘 보라고. 선착순이군. 딴딴딴딴딴딴딴. 이럴 땐 가장 중앙인 게 안전해. 와!
오솔길 돼지를 사냥해볼까요?
오솔길 돼지 사냥. 야, 건물 위도 올라가지네. 나무 위도 되나? 안 되네. 에이.
오, 또 이거 봐야 돼.
아, 번지 되나? 되네? 아!
죽었어요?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 <laughs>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더 많이 데미지를 입습니다. 데미지 오타 났다. 좋은 버그다. 아, 근데 메이플 1에서는 몬스터랑 겹쳐도, 아, 겹치면 이거 뭐지? 얘가 다쳤잖아.
네.
근데 얘는 겹쳐도 안 다친다.
오,
보상 시스템도 있네. 발바닥 땀나게 뛰어 5km 달리기, 어프어프 2.5km 헤엄치기, 공간의 틈으로 정체불명 모자를 통해 공간의 틈 5에 들어가기, 뭐 호기심 천국, 월드 곳곳에 오브젝트 50개 조사, 뭐 이상한 거 있네. 나 이거 캐릭터 귀엽더라. 막 하는 거. <laughs> 야, 내가 먹으면 너도 오르냐?
아니요, 안 오르죠.
각자 찾아야 되네. 아, 이런 건 별로다. 원래 이런 거 파티원이 먹으면 오르지 않냐?
메이플 1에선 그런 거 같기도 한데.
그지?
네. 일단은 마음에 들어요.
야, 잠깐만, 슬라임이 나 때려. 졸라 귀여워. 귀여워. 눈이 빨개졌는데 졸라 귀여워. 버서커 모드처럼.
<laughs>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 귀여워. 귀여워. 얘 내가 기르고 싶어. 귀여워. <laughs> 진짜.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
눈 빨개졌어.
살짝만 피해주니까 못 때려. 나왔다. 감히 주인을 때려? 미친?
<laughs> 네, 페페류.
야, 이 맵에 누구누구인지 우측 상단에 뭐 나와있다.
플레이어.
근데 왜 나는 프로필 사진 없어? 뭐야, 나는 버그야?
<laughs> 이상한 회색
아니, 왜 나는 섹시가이라고 해놓고 왜 나는 사진이 없어? 다들 있는데?
버그인가봐요.
너는 어떻게 했어, 이거?
저 그냥 되던데.
그냥 되는데 난 안 된 거야?
네.
넥슨! 새끼야! 다 부셔버릴 거야!
다 부셔버릴까 이 가게. 누가 여기서 장사하래? 어? 뭐가 타니 집이야? 뭐가? 뭐야, 내려가는 거야?
뭐, 뭐야? 다시 절로 가야 돼? <laughs>
번지되지 않겠지? 번지되지 않겠지? 가자! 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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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지!
으악!
번지! 아니야, 나 못 봤어. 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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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번지!
저 먼저 갈게요.
번지! 번지! 나 안 가.
아.